그냥 예전을 그냥 그리자면 저는 그냥 연기라면 무조건 달려들고 싶어하는 그런 저한테 그냥 열정이 있고요. 제가 너무나 하고 싶다라는 표현도 정말 많이 했었고, 그리고 드라마를 꼭 하고 싶다, 그리고 영화를 꼭 하고 싶다라는 것도 제가 예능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작품을 많이 많이 이렇게 보고 또 시간이 되면 꼭 하고 싶다라는 기회가 있으면 무조건 하고 싶다라는 표현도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감독님을 만나 뵙고 제가 처음 드린 말씀이 촬영 언제부터 나오면 될까요? 제가 오디션에 붙기도 전에 만나 뵙고 미팅을 하고 나서 그럼 연기하고 싶니? 라고 했을 때 그럼 제가 촬영 지금 이제 나가면 되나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일단 신의퀴즈 4를 저도 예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니터를 하고 봐오면서도 정말 매력 있는 드라마다라는 것도 많이 느꼈었고, 그리고 이 메디컬 수사물 같은 경우도 좀 진지한 부분도 있지만 그 안에서도 되게 유쾌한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 대본을 받고 읽어보고 하니까 너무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감독님한테도 적극 어필을 한 것 같고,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서 인사를 드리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굉장히 이런 적극적인 부분들이 말씀하시는 가운데 그런 느낌이 잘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진우 캐릭터를 정말 뜨겁게 응원하는 그런 후배라고 하는데요. 큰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기다리고 계신 기자님이 한 분 더 계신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OSCN의 박현민 기자인데요. 동해.